진짜 징그럽게 하네 둘 다. 게임 하는 게. 씨.
아!
오!
안 죽지.
진짜 욕나게 하네 둘 다 게임을.
아, 콩팔이 좀만 더 길쭉했더라면.
일죽 병구 영진 민철.
예.
네.
아, 어, 쉽지 않네.
어, 쉽네, 쉽네.
쉬워?
어.
어?
어, 역시 요즘 명훈이 형 잘한다고.
어? 어, 쉬워?
아니, 나 너네 믿고 하는 건데?
네?
어, 난, 난 쉽지 않은데? 명훈아?
아, 재호가 좀 그렇다.
저도 쉽지 않은데요.
그래?
아, 나 근데 명훈이 보면 그 질러대 좀 다섯 마리 잡힌 거밖에 기억이 안 나네.
아, 호선아, 그러고 내가 올킬 때렸어, 안 때렸어, 그 다음에.
그렇죠. 아, 형, 그 다음이 중요한 거잖아. 올킬을 때려준 사람한테 지금.
호선아. 그래.
그때 우리 이기지 않았나?
호선아. 너 올킬 해봤어? 호선아?
어, 그때 그때 딱 이 멤버네.
어?
어, 그러네. 재호 형까지 있었네.
어, 그런 거 같은데? 어?
그래?
어,
내가 화장실 갔다 왔는데.
야, 우리 기운 좋다.
어 그때 뭐, 어 그때 먹었잖아 우리.
이 팀.
그때 에결에 누가 이겼어요?
그치.
호선이가 이겼지, 그때.
와.
어, 멤버 딱이네.
아, 역시 호선이 형 자기 경기라고 들추고 있네, 지금.
어. 아니 나 아니 나 몰랐어. 나 몰랐어.
와, 이 멤버 그대로 들추고 있네. 에결에서 이겼다고.
아, 명훈이 하루 쉬고, 쉬고 오니까 텐션이 좋네.
아, 저기도 치면 되구나.
어, 뭐 하고 놀았어, 명훈아?
뭘 뭐하고 놀아. 그냥, 그냥 쉬었지.
또 어디 놀다 왔어? 어, 거기 또, 김명훈의 추억 리스트, 거기 폴리, 그 폴라로이드 사진 딱 하나 더 추가된 거 아니야, 집게에?
어디 놀다 오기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정도로는 안 갔어.
어, 몇 월 며칠에서? 그리고 소주병 하나 더 추가돼 있고, 두 병인가?
소주병은 뭐 매일 추가시키고 있지. 술 안 먹은 날이 없다, 요즘.
아, 소주병 엄청 많아.
삼, 사일전 지고 나서 내가 진짜 맨, 맨날 술 먹고 있긴 해.
음,
형, 그럼 술 주량 많이 늘어나, 마, 많이 늘어요?
거의 호선이만큼. 응.
그렇게 먹으면?
아니, 원래 참이슬 먹다가 처음처럼 먹어서 그런가 좀 늘긴 했어.
원래 몇 병 먹었는데요?
좀
원래 한 한 병에서 한 병 반 먹었거든? 두 병은 먹어.
잘 먹지. 살쪘잖아, 명훈이도.
아, 이게 살이.
<clears throat> 찐 만큼 더 들어가는 거야.
맞아, 그건 맞아. 진짜. 최호선 봐봐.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말랐을 때도 잘 먹었어. 약간 근데 자주 먹으면은 늘어.
아, 나는 아무리 먹어도 맥시멈 두 병이던데. 더 못 먹겠던데. 토할 것 같던데, 막.
아니 근데 진짜 약간 그런 걸 좀 넘어서서 먹으면은 늘어.
맞아.
토하면서 먹으라고?
아, 자기 한계를 깨야 돼.
어.
오!
태, 태,
태태.
오!
태저, 저프,
좋은데?
어, 명훈이.
프프.
나이스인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어, 그래 괜찮은데?
좋아. 좋아, 좋아.
어, 네.
이 대 일로만 와주세요.
이 대 일? 일단 나는 이겼어.
어?
그니깐요.
삼 대 영으로 갈게. 왜 날 포기해, 현재야.
그쵸. 아니, 그냥 이 대 일로는 일단 와줘야 된다는 거죠.
아, 아, 솔직히 재호 불안하거든? 재호 요즘 테테전 맞대기 가가지고.
삼 대 영은 베스트인데 이 대 일로는 와줘야 된다고요, 멤버가.
재호야, 자신 있냐?
아, 맞지, 맞지.
어, 이겨볼게.
내가 원탑 테라인데 아니지.
오케이.
아, 재호.
<clears throat>
그러는데. 재호야.
해볼게.
아, 근데,
아니, 재호야, 재호야.
왜?
재호야. 좀 그 천천히 해, 천천히.
왜?
너 중, 중장기전 자신 있단 마인드로 자신감을 가져, 재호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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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너 못하는 건 맞는데 자신감 있게 해, 알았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이긴단 마인드로 해.
아, 오케이, 오케이.
뭐가 오케이야, 또. 혼자 뭐, 무슨 미션 받았어, 호선아.
아니, 어떤 애 시청자 군대 간다 해가지고 또,
아. 근데 오케이, 오케이가 끝이야? 진짜 매정하다.
퀵비 하나 줬지. 퀵비 하나 줬- 줬지.
어? 그럼 호선이 방에서 군대 간다고 퀵뷰 달라 하면은 퀵뷰 주나?
아, 너가 좀 줘라. 월, 월 오천이면서, 진짜.
이거는 변현제다. 요즘 유튜브 난리 났잖아.
아, 또 무슨 소리기.
알지?
형이 방송을 안 하니까 그렇죠. 형 삼십 일 방송 다 해보세요.
뭔 방,
월 일억까지 찍을 수 있어요.
<laughs> 내가 무슨 삼십 일 한다고 월 일억, 일억이야. 월 일억이면 나도 삼십 일 한다, 현재야. 어?
형 해보고 말하시죠. 그러면 한 적이 없잖아요.
일억, 일억 되면 하지, 나도 진짜.
정말 이십오 일만 방송해보세요.
그게 딱 그 건덕지가 있잖아. 어? 좀 될 것 같으면은 하지. 호선이 봐봐. 그래서 안 하잖아.
어, 나 요즘에 너보다 많이 하지.
아, 또 시작이다, 또 시작.
아니, 너 맨날 여자친구랑 데이트 가잖아.
근데 호선아, 너는, 너는 뭐 하든 말든 크게 뭐 신경 안 쓰는데 그 녀석은 뭐 하는데 도대체?
어? 나 모르겠다.
좀 데리고 와봐.
어, 그러게요. 너무 오래 없어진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뭐 데이트 하겠지.
누구랑
데이트 해야지.
누구랑
박수범.
아이
<laughs> 아니, 그 하나,
아!
왜, 왜 지지야?
야!
이거 왜 지쳐?
아이 앞마당 없는데 재호야.
아,
얘 앞마당 없어, 재호야.
어?
이거 왜 지쳐요?
투팩이었어, 상대.
앞마당 없는데 상대 야. 너 바,
마당 없었, 없었다고?
아, 투팩이었어, 재호야.
바보야? 스펙 올인이잖아.
아니 형 뭐 마당을 확인하고 지쳐야죠 그래도.
재호야.
아, 그래?
어? 올인이었어, 상대.
그러게요. 이거 건덕지가 없는데?
얘는 안 나가고 나는 왜 나가였네?
아, 큰일 났네. 이 대 일로 올 줄 알았는데.
아.
할 수 있.
현재 화이팅!
하고 올게요.
어, 화이팅, 화이팅.
아, 이건 무슨 상황이야 대체. 아, 두통. 아, 난 팀원들이 받쳐줄 때 잘하는데.
윤철이는 무조건 옵저버를 해. 우리는 삼 게이트?
삼 게이트?
야, 오케이, 이거 좋아.
야, 옵삼
옵삼 게이트로 옵리버를 죽여버리겠다. 이런 거지.
오.
옵리버 안 되지, 안 될 텐데.
죽일 수 있나요?
옵삼
언덕인데?
못 죽여.
앞마당을 조여놓고 하겠다는 거죠.
옵삼 게이트 옵리버한테 지는 빌드일걸?
아, 괜찮아.
아, 옵리버 같은데 윤철이는?
리버.
아, 조진 거 같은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중간에서 옵, 옵커트 하고 하면은 할만해. 충분히 할만해.
옵삼 게이트가 먹는 빌드가 별로 없어요. 다크 아니면은 상대가 삼 게이트 했을 텐데 둘 다 아니라서 지금. 와, 서치까지 서치까지 돼야 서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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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어.
아, 아, 오, nice.
오, 다행이다.
Nice. Good.
오, 이러면 똑같은 빌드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니지. 현제가 사드라가 좀 빨랐잖아. 아닌가?
어? 아니야, 또 오더란데? 일곱 시?
어, 그러네? 저기 오드라네? 어, 오. 지금 가면 좋은데? 옵저버 커트하고 <coughs> 리버 나오기 전에 드라 교환
어.
리버 나오기 전에 타이밍 되나?
잘해주면.
근데 이게 로보가 좀 멀어가지고 리버 내려오는데 좀 한 세월 걸릴 것 같긴 하거든?
오,
어, 맞아.
봤다, 봤어.
아,
어,
오,
오, 투업이다.
투업이다!
투업이다.
어, 투업이다!
나이스. 이러면 좋지.
다크 생각했네. 어, 다크 생각했네.
어, 이러면 좋지.
이러면 취소해야죠, 이거?
어, 이러면 한번 취소시키면 우리가 좋지.
그치. 개nice인데?
컨트롤.
막 들이대. 괜찮아. 우리, 우리 칠드라야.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와, zealot 길막 지렸다, 현제야.
오케이, 슐러킬. 오케이.
이야, 너무 좋았고.
어,
옵저버 따버려, 저거.
좋아요.
까비. 봐줬어.
이러면, 이러면 개좋죠?
어.
그렇지, 개좋지. 투업 빌드한테 좋네.
이거 넥서스 타이밍 땡기려고 투업 했나 보다.
아.
어?
아.
괜찮아, 우리 삼옵이야.
어, 이건, 이건.
그러네.
삼옵이었어, 삼옵.
<laughs>
옵저버 남아 돌아요. 괜찮습니다. 쉽게 못 내려오지. 상대 one gate라서.
빼. 한번 빼.
아, 아.
아!
아!
너무 정통으로 맞았다.
아, 아픈데. 빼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너무, 너무 제대로 맞았는데.
어, 이거 먹힐 것 같은데, 이거 먹힐 것 같은데, 이러다. 빼야 돼.
아, 현제야.
이제 진짜 빼야 돼. 빼야 돼. 진짜 빼야 돼, 이거.
이거 진짜 빼야 돼.
이거 리버 욕심 난다, 좀. 욕심 나, 리버.
안 돼. 욕심이야, 말 그대로. 너무 욕심인데?
어?
어?
아, 왜 안 죽어?
아. 아니.
아, 야, 드론 다 죽었다.
아니, 현재야, 이거 영 대 삼으로 왔다가 던지면 안 돼.
우리 역스윕 할 수 있어 현재야. 왜 그래?
야, 언덕 데미지 왜 이렇게 안 죽어? 와.
좀 억울하긴 하네. <laughs> 언덕 데미지. 씨.
야, 우리도 언덕 데미지 안 되나 이거? 여기서 근데 안 쏠 것 같아 리버가 여기는. 그지?
어, 여기는 안 쏠 것 같아. 아, 근데 맞긴 하잖아, 어차피 이건.
그지, 맞긴 맞지. 근데 오드라밖에 없어서.
맞긴 막는데 뭔가 유닛을 많이 잃어가지고 오 대오 느낌 같은데? 그지?
그러게.
어, 야, 야.
와우. 오, 좋아.
이 빼고 죽어?
아우 나이스.
하나만. 나이스. 그래도 난 유리한 것 같은데?
나도. 그리고 멀티가 있잖아.
그치. 멀티 차이가 너무 많이 나, 생각보다. 인구수도 지금 앞서고 있죠?
그렇죠. 와, 그럼 드라 안 잃었으면 엄청 좋았다는 거야?
그치.
응.
나보니?
나이스. 이것도 이득.
오케이.
이것도 이득. 리버 오잖아, 이제 뒤에서.
기세가.
뭔가 지금 그렇지.
한번 쏴! 그렇지.
잡았다. 잘하면 옵저버도 잡는다, 우리가.
낚아 먹은 거지. 이것도. 그렇지.
와우.
그렇지.
와.
어, 드라
하나 또
그렇지.
컨트롤 지리네.
잡고. 옵저버 아까 본 거 잡으러 딱. 잡았다.
와, 상황 너무 좋다.
아. 어, 빼긴 해야 된다. 리버, 리버 잡힌다? 셔틀 리버 온다?
어, 셔틀 리버 따로 지금 단독 견제하러 가는데?
어, 저거는
속업인가?
어, 쭈기도 이기려면은 속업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엇갈리는데? 어, 뺀다.
근데 엇갈리면은 상대는 못 막아.
지우덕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드라 차이 좀 많이 나요.
십구 일 토요일 오후 열 시에 메인 펀딩 이천 개 스타 씨케이 섭외 가능한가요?
아, 우리 지유덕님 안녕하세요. 아, 아,
이거 이제 two reaver지, 윤철이?
상대 속어. 어, 이게 이제 two reaver.
아, 토요일에요?
속업 됐고, 받고.
어,
어? 이걸 돌린다고?
아, 씨케이요?
그냥 가, 쭉 가, 그냥 달려, 윤철아.
아, 전 좋긴 한데.
이걸 뺀다고, 윤철아?
아, 어, 아.
아, 네. 아, 병구 형이랑요? 밸런스가 안 맞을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은 지긴 했는데 항상 이겨가지고.
뒤에 드라 먹는다? 이러다?
예, 일단 예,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예, 알겠습니다.
아, 근데 지옥 같은데, 뭔가?
감사합니다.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기는 느낌인데?
이거 그렇지. 태워주고.
안 돼!
어! 어!
아, 아니 현재야 진짜 넌 왜?
야, 드랍 사거리 왜 이렇게 길어?
아,
삼, 삼 리버 대 빵 리버인데?
아니 현재야 왜 이렇게 던져 게임을. 상대 속업까지 됐잖아.
이거, 이거 어떻게 막아?
아, 너무 얘가 게임을 막해. 잘할 땐 과감하다고 좀, 어? 잘한다고 잘한다고 해주는데 게임을 너무 막해요.
또 또 또 배터리 찍고 아주 그냥 별내기 씨. 안 찍고 할 수 없어 현재야? 어? 애초에? 아 이건
아, 이거 또 장윤철 씨 괴롭히기 나온다 여기.
안 돼. 아, probe 때리잖아 이러면 또.
아 이건 너무 유리했는데. 진짜 유리했는데.
어? 까먹는다면 그래도 양방으로?
어, 야, 셔틀 잡았다 우리도.
어 드라 숫자 많아. Nice
뭐야 이씨.
nice. Reaver 하나 또 왔네 근데? 아이씨.
아, 빼야겠다. 빼야 돼. 어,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안다 이거?
배터리!
그렇지.
맞긴 하겠다.
언덕 dragoon 언덕 사기 언덕 사기.
어!
배터리 다시 한번 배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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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터리. 어?
배터리 채워!
아!
아, 왜 안 다, 이게?
이게 안다? 아. Dragoon 더 안 나오나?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쏘는 거 같냐?
안 돼, probe.
드라 나왔어. 드라 더 나왔어. 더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괜찮아, 괜찮아. Probe 많아.
막았다 그래도.
어, 우리 육 게이트, 저기 오, 오 게이트.
아 근데 이거 막았는데 인구수 지금 십 차이 난다 그지?
삼 차이밖에 안 나.
그래?
아, 근데 왜, 야, 셔틀 리버를 왜 안, 안 찍었어, 우리?
할만한데?
왜 이렇게 안 나와? 우리 건?
좀 급해가지고 드라 찍은 거지. 리버 나왔어.
일부러 똑같은데.
나왔다.
어, 할만한데? 상황이 진짜 유리하긴 유리했나 보다.
어? 장윤철도 자기가
와!
야, 야, 리버 터지면 안 돼.
막 들어오는 것 같아.
응, 배터리! 와!
아.
드라 따라가야지, 이거는. 뒤 잡아였어야지. 현재야.
아, 상, 뭐야, 이거 타 있는 거 아니, 어, 아니지.
안 타있어, 안 타있어.
상대는 아둔포지.
아, 다 자원이.
음.
아, 근데 그래도 따라가야 되지 않을까? 아둔, 아둔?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우리는 불리하기 때문에 그냥 reaver damage up을 하고 리버로 죽이는 게 나아요.
그래, 지금 어중간하게 와도 못 갈 것 같아. 자원도 이제 말라서. 뭐야? 포지 어디 있어? 어, 여기 있구나.
누구? 쭈기 포지 앞마당. 우리는 아둔 포지 없고 그냥 무조건 죽여야 돼. 아둔 포지 찍고 따라가려면
이게 발질전의 타이밍이 될까?
그래도 가야 돼. 우리가 따라가면은 삼 멀티를 못 먹거든 어차피. 삼 렉을.
삼렉을 못 먹을 바에 그냥 안 먹고 뽕 뽑아가지고 상대가 삼렉을 먹는다면 그때 그때 가는 거지.
어, 속업 됐다 우리도. 속업
one reaver 아니야 우리?
우리 two reaver.
그런 거 같아.
two reaver인가?
아, one reaver, one reaver, one reaver. 근데 reaver damage up 하면 발질을 녹거든 어차피.
어, 근데 아니 근데 드라 차이가 꽤 나는데?
그래, 아둔포지를 올리면 안 돼 요즘에는.
아닌가?
요즘 추세는.
드라 엄청 많은데 우리? 두 부대가 넘어 드라가.
그래, 리버를 계속 뽑는 추세기 때문에. 현재야, 이건 진짜 아니다.
아예 안돼 안돼 안 된다. 어.
예. 어?
어, 뺐, 뺐는데 방금?
집 빠졌.
아!
아, 이게 일 초 차이로,
딱 뺐는데?
이게 일 초 차이로 갈리나?
어 damage up 했어 우리 일단.
그치? 나이스.
오, 야 dragoon도 이격 좀 받고.
열두 시 드라 잘, 좋아요.
빼 한번 빼.
좋아요. 잘 뺐어요.
아, 안돼.
아, 질러 바로 풀었다.
아, 바로.
근데 양으로 우리가 이길 수도 있, 있거든 이거?
데미지 리버, 데미지 리버.
데미지 업도 있고.
빵.
어, zealot은 녹잖아 진짜 damage up에.
어, 드라 개 많아 지금.
그치. 개 아파.
드라 엄청 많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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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틀. 아, 아, 아!
아, 형 진짜. 아, 배터리 채워, 배터리 채워. 변림액이 진짜 너 채워와라.
아.
응,
오, 야,
어.
태워버리기.
태웠어. 야, 태워.
아, 둘 다 채워오면 안 돼?
아, 채, 야, 채워. 야, 좀 채워오면 안 돼? 진짜?
안 되나? 아,
빨리 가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나. 아, 밀만해 근데.
타이밍이, 타이밍이 중요하긴 해.
아, 밀만해. 질럿밖에 없잖아. 드라가 별로 없어.
아, 근데 상, 상대도 damage up 대인데?
와, 길쭉이 저기서 시간을 보내, two reaver로.
어, 밀만하지 않나? 그냥 내 가져가네 그냥.
아, 밀만한 것 같은데? 우리, 아니면 우리 삼렉은 취소시켜봐.
아, 드라 개 많은데?
삼렉.
아니, 드라 개 많아, 우리. 또 오고 있어.
응.
아, 진짜 zealot은 녹잖아, 이게.
드라 세 부대인데? 그래. 나이스. 안 쐈고. 가, 이제. zealot 점사하면서.
진짜 zealot은 녹는다?
나이스. 점사.
아, 아, 리버.
빼면서 zealot 갉아먹어. 그렇지.
그렇지. 어, 질럿은 약하다고?
리버는 계속 zealot으로. zealot에.
질럿은 리버에 약하다고?
안 돼. 안 돼, 리버 태, 태워오자. 어, 그건 내려놓고 갔다 오지?
어, 그러게. 하나 내리고 가면 안 됐나? 아, 뒤에 삼드라. 너무 아, 아, 아깝다. 아깝다.
아, 이제 기동성으로 움직이네. 아예 그냥.
아.
취소해야겠다. 아, 빨리 와. 그냥 빨리 와. 취소하면 돼. 오히려 좋아. 취소해.
그래.
어, 좋아, 좋아.
변현제는 오히려 이런 게임 즐기거든? 갈리는 게임. 서로 맞고 서로 때리는 이런 게임.
어?
지금 아콘도 저거 개공짜야.
어, 야, 아, 먼저, 여기서 먼저 이득 보면 돼. 야, 야, 컨트롤 해야지.
이거!
야스! 야스!
좋았어. 그렇지. 나이스. 너무 잘 태웠고. 와, 셔틀 리버컨 미쳤고요, 변현제.
아, 근데, 와.
zealot에 빵빵.
아, 야, 투리버 존나 센데? 와, 미친.
야, 리버 왜 이렇게 세?
그래도 우리 아, 이겼는데? 싸움?
야, 야, dragoon 오면 된다, 진짜.
드라 남았잖아. 앞마당에 많아 우리. 앞마당에 많다고 현재야. 추가시켜.
어! 야, 투리버!
어우.
어.
추가 와봐.
아, 삼육이만, 삼육이만, 어, 추가 오고 삼육이만 깨도 좋을 것 같은데?
어, 맞아 맞아. 저기만 깨고 안 가도 이기는데?
아야, 셔틀, 셔틀, 셔틀. 어, 셔틀 가면 안 돼.
와, 이걸 내리네 우리.
아.
괜찮아. 뒤에 하나 더 오거든?
어, 씨, 근데 이 바쁜 와중에 태워왔네, probe를.
마당 또 밀어, 그러면.
뭐야, 아, 어, 앞마당 가.
마당 또 밀어, 마당 밀어, 마당 밀어.
저 뒤에 two reaver 태우러 가는 중.
안 가.
저 뒤에. 지금 아콘은 쓸모가 없어요. dragoon reaver에.
그렇죠.
스톰이 나와야 되는데 스톰까지는 윤철이도 여유가 안 되는 거고. 그러면
아, 근데 우리 셔틀 진짜 빨핀데 아슬아슬하게 잘 썼다. 야, 몇 대만 맞으면 죽는 건가?
어, 거의 거의 옛날 김구현인데?
아우.
아, 야, 근데 너무,
그거 존나.
와우.
오,
어우, 진짜 잘 컨, 컨이.
와. 아, 야, 죽는다, 죽는다.
오, 안 죽지?
어, 리버 죽었는데? 야, 야, 그냥 멀티만 까면 안 돼? 우리 멀티 있는데?
그니까 멀티만 깨 현재야. 왜 이렇게 급해? 우리 멀티 있잖아.
어. 아, 설마 근데 이거 two reaver로 지키면 진짜 리버 사기다.
진짜.
에이,
아, 근데 무서워서 접근을 못해.
아, 씨.
그러게 손해볼까봐.
아, 리버 왜, 아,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셔틀.
햄.
Templar. <coughs> 나이스. 템 저격. 어차피 저기 안 돌아가니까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은데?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맞았다. 어, 안 맞았어.
어?
셔틀 점사하고 리버 점사하고 나이스!
아, 와. 아, 리버. 개 아파, 씨. 아, 근데 밀 것 같, 어, 야, 셔틀 또 나왔어, 씨.
컨을 또 나왔네. 와, 나이스. 오케이, 옆에 아콘
징그럽게 컨한다, 둘 다.
아, 맞았다.
됐다. 이제 자원 타격까지 받아.
오케이. 오케이. 이, 십오 원씩 빼면서, 오케이.
야, 야.
아, 씨.
진짜 징그럽게 하네, 둘 다. 게임 하는 게. 씨. 아!
오!
<laughs> 안 죽지.
어.
지- 진짜 욕나게 하네, 둘 다 게임을.
아, 콤팔이 좀만 더 길쭉했더라면.
어, 근데 좀 불안해 지금도 그지? 셔틀 터질 것
아,
아이, 아니야.
같아 뭔가.
아, 야, 터져도 줘. 터져. 야, 빼, 빼.
야, 셔틀 너무 무섭지 않아 현제야?
그냥 빼줘, 빼줘.
와, 이걸, 와, 안 무섭나?
야, 여덟 시를 그냥 가. 멀티.
이 와중에 윤철이도 probe 태워서 옮겼네, 저기로.
그니까.
활성화를 시켰어. 나이스!
와. 와, <laughs> 이십오 킬인데 하나? 이, 와, 삼십오 킬 했어, 이거 두 개로.
어, 야, 채식해야지 현제야.
어, 사실.
어, 저거 왜 안 캐고 있어? 아까 캐고 있었는데? 괜찮아.
아, 원아까 보냈다 야 그와중에.
상대, 상대 더 안 파고 있어.
와.
와, 진짜.
아, 이거 유튜브 갖고 올라 그러네, 씨.
아, 괜찮아. 이겨주면 돼.
와.
이겨주면 돼.
와, 야, 근데 셔틀이 잘 안 죽는다.
와. <laughs>
아, 둘 다 진짜 징그럽다.
쭈가
아,
야, 아홉
당해보니까
징글징글.
시는 좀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어때?
징글징글하게 한다, 진짜 게임.
당해보니까 어떤데, 쭈가. 네가 하던 짓거리 아니야. 에이씨. 장윤철 네 시 쪽에 셔틀 갔는데 저거 터지고 딱 지칠 듯?
아, 딱 진시다, 이건.
호.
와.
야,
호호호호호호호호. 좋았다.
야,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좋았어.
아, 나도 나오면 저렇게 집념을 가지고 할게.
그래, 재호야.
나 반성한다.
포기가 너무 빨랐다.
아. 그래, 반성한다 나.
근데 나 뽑아줘.
우리 누가 뽑는데?
누가 타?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어, 현제야, 좋았다.
아, 현제 나이스.
현제가 뽑자, 그러면.
역수입 가는 거죠?
어, 아무나 뽑아줘, 현제야.
아, 가자. 아, 현제가 뽑아줘라.
보답할게.